기독교대한성결교회 제백십구 년차 총회가 지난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서울신학대학교 성결인의 집에서 열렸습니다. 신임총회장 안성우 목사의 집례로 시작한 첫날 개회예배에서는 직전총회장 류승동 목사가 싯딤나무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류승동 목사는 싯딤나무처럼 쓸모없어 보이는 우리도 하나님께 쓰임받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역시 누가 알아주지 않고 볼품없는 자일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선택하시고 다듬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귀한 그릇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부 성찬 예식에 이어 삼 부 표창과 인사 시간에는 한국성결교회 연합회 대표회장 윤문기 감독과 예수교대한성결교회 신임총회장 홍사진 목사 등이 축사를 전했습니다. 전총회장 주남석 목사의 축도로 개회예배는 마무리됐습니다. 총회 둘째 날에는 제백십구 년차 신임원을 선출하는 임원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신임총회장에는 목사부총회장 로고스교회 안성우 목사가 박수로 추대됐습니다. 안성우 목사는 선거 후 진행된 기자회견을 통해 하나님 공의를 깊이 생각하며 중심을 잡는 총회장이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가 음, 하나님 나라의 의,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고 그 중심을 잡아가는, 예, 중심을 잡아가는 총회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싶습니다.
이목을 집중시켰던 목사부총회장 선거에서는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가 칠백이십사 표 중 오백오십이 표를 받아 대부천교회 김원천 목사를 제치고 당선됐습니다. 또한 장로부총회장에는 귀래교회 안보옥 장로, 서기 은산제일교회 김요한 목사, 회계의 공주교회 조성환 장로, 부서기 호원교회 홍지명 목사, 부회계에는 대전 선화교회 김승모 장로가 각각 선출됐습니다. 한편 총회 마지막 날에는 총회 본부 활용대책 티에프에 총회 건물 매각안에 대한 권한이 부여됐고, 첫날부터 화두가 된 유신진화론과 관련해 이단성 연구위원회 신설안이 긴급 동의안으로 상정됐지만 재석 삼분의 이를 넘지 못해 부결됐습니다. C채널 뉴스 문지원입니다.